출애굽기 10가지 재앙, 지금 가장 그 재앙의 중심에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이 재앙은 10가지 어떤 건지를 우리가 예전에 성경 퀴즈 대회 할 때 막 암송하지 않았습니까? 10가지가 뭐가 있는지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10가지 재앙이 갖고 있는 의미가 특별하다는 것입니다. 그 10가지의 재앙은 그 당시 애굽 사람들이 섬기던 신이었고, 그 가운데 이제 메뚜기 같은 거는 메뚜기를 섬기는 건 없었어요. 그런데 메뚜기 같은 것은 메뚜기가 이 땅에서 주는 그 풍요의 신, 그 풍요의 신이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한 것들을 메뚜기가 다 먹어치움으로 말미암아, 아, 그 신보다 하나님은 더 크시다라는 것을 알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하나님, 아, 이건 하나님도 못해, 이거 하나님도 이거는 어려워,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없어요? 아, 저는 아주 무서운 얘기를 많이 들어요. 우리 권사님들이 막, 아우, 목사님, 그 인간은 안 돼요. <laughs> 그 인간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 <laughs> 그 인간은 안 돼요. <laughs> 사람들이 다 싫어해요. 아, 그 인간 안 되는 거 알게 하신 하나님이 그 인간을 위해서 누구를 붙여주신 거예요? 바로 나를 붙여주신 거예요. 그 인간 안 된다는 거를 확인하게 하신, 그래서 나 깜짝 놀래가지고 뭐 저런 인간이 다 있어. 나한테 그런 <laughs> 인간을 붙여주신 이유가 뭐예요? 내가 그 인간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야, 목사님, 저도 처음엔 안 믿었거든요. 근데 제가 당해보고 나니까 와, 그 인간 안 돼요. 그 인간은 틀려먹었어요. <laughs> 그 인간은 안 돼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이 하실 일들에 하나님 안 돼요. 이거 안 된다고요. 이거 하나님 잘 몰라서 그러는데 저 인간은 안 돼요. 하나님, 이 일은요 진짜 어려워요. 이거는 복잡해요. 복잡해. 이거 하나님도 안 돼요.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노라 라고 하면서도 우리의 생각 때문에, 우리의 경험 때문에, 우리의 느낌과 감정 때문에, 우리의 자아의 견고한 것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하는 생각에 꽉 사로잡혀 있는 일들이 이 땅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만 하고요, 할 수 없는 거는 그냥 안 돼요라고 하고 포기해버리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께 기도할 수도 없는, 하나님도 어떻게 손쓸 수 없는 일처럼 우리가 믿음 없는 자리에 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요, 이거는 야, 얼마나 좋은지 아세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해요? 돈이면 다 돼요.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뭐가 최고라고요? 보세요. 지금 하나님이 최고라고 하는데도 힘이 하나도 없고, 하나님이 최고긴 한데, 하나님이 최고긴 한데, 하나님이 최고긴 한데, 뭐니 뭐니 해도 하나님이 최고예요. 근데 우리는요, 말로는 이렇게 하는데 딱 돌아서서 나가면서, 아유, 근데 이 돈을 어디서 마련하나. <laughs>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인 것처럼 살아요. 애굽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영의 사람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은 중간에 끼어 있는 사람 없어요. 내가 지금 영의 사람으로 하나님이면 됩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담대한 믿음의 선포가 없으면 나는 중간이 없어요. 그냥 육의 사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셔도 아, 하나님도 이건 어려운 일이야 라고 우리의 생각에 골몰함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세요? 돌이키게 하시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는 담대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우기 위해서 지금 10가지 재앙을 주신 거예요. 애굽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우리가 이걸 의지하면 이것이 우리에게 복을 주겠지, 우리가 이 문제를 맡기면 그 문제를 해결해 주겠지. 그리고 파리의 신도 섬기고요, 이 신도 섬기고요, 그 당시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었던 부요함도 섬기고요, 그 당시 자신들이 가지고 생각하고 있었던 이거면 될 것이다 라고 믿고 있는 것들을 떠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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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시키시는 작업이 10가지 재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내가 이거 붙잡고 놓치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그냥 버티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거면 된다라고 하나님 말고 다른 것에 마음을 두고 있는 것, 하나님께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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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시키는 작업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고난 받는다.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연단 받는다. 그걸 우리는 다른 말로 시험에 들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그건 시험에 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를 이제 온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이 나를 이제 제대로 사용하시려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려고 지금 나에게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요, 그들이 다 붙잡고 이거 아니면 안 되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나일강, 그곳에서 우리의 풍요가 나오고 물고기가 나오고 거기서 나오는 물로 농사를 짓고 그 나일강이 우리의 어머니의 젖줄 같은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그 나일강을 뭐로? 피로 바꿔버리셔서 나일강이 나에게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하시잖아요. 그 다음에 그 개구리가 막 올라오지 않습니까? 그 나일강에서 올라오는 개구리예요. 이가 올라와요. 처음엔 나일강에서 시작했는데요. 그 다음에 땅에 있는 티끌을 훅 뿌리니까 그것이 온 지면에 이가 됐어요. 그 다음에 그 땅에 있는 파리들이 막 올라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나일강에서 시작하는데요. 그 다음에는요, 그들이 믿고 의지하고 있었던 땅이 무력화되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오늘 동물들이 전염병으로 인해서 다 죽어버려요. 그들이 부유하게 풍요로 생각하고 있었던 그 소와 양들 이런 것들이 다 죽어버리는. 그 다음에 오늘 악한 종양이라고, 예전에는 독질이라고 그랬죠. 악한 종기, 독종이라고 불렀던 악한 종기가 퍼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그들이 키우고 있었던 동물들이 죽은 이후에 그 다음 사람에게 그 종기가 이제 옮아와서 그 사람들이 종기로 인하여서 고통을 당하는 거예요. 이것들은 다 땅에 발을 디디고 사는 동안에 일어나는 일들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일어나는 일들이 뭡니까? 하늘로 옮겨가는 거예요. 하늘에 메뚜기가 막 날아와요. 하늘에서 우박이 막 쏟아져요. 그러니까 지금 나일강에서 땅으로, 땅에서 그것이 확산돼서 하늘로, 그들이 믿고 있었던 것들, 그들이 의지하고 있었던 것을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확장하면서 무력화시키는 작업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도 이거 아니면 안 돼 라고 붙잡고 있었던 걸 하나님이 그거 놓게 하세요. 그거 포기하게 하세요. 그거 반납하게 하세요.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우리의 삶에 그런 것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것들을 포기하게 하시고 그 붙잡고 있는 것을 놓게 하시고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녹여주시는 거예요. 그 작업을 지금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돌아봐야 돼요. 내가 지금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내 생각으로 이건 하나님도 안 된다라고 내가 결정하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오늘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깨뜨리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돌아보십시오. 내가 그동안 기도는 하고 있는데 기도 안 하는 건 아닌데 그 기도가 이미 결정하고 기도하는 기도들도 있어요. 그냥 요행으로 그냥 모양만 가지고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이 이것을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자리가 아니라 그냥 기도 안 할 수는 없고 그냥 신용 구색 맞추기로 기도하는 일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이 세상을 더 의지하고 있는 우리의 그런 종교적인 행위들을 하나님이 오늘 회복시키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이 10가지 재앙을 주시는 거예요. 그것들이 점점 점점 확장이 돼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냥 정직하게 설 수밖에 없는 자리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벼랑 끝에 선 것과 같이 애통하는 마음으로 설 수밖에 없는 자리로, 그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고 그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세워 가신다라는 거예요. 저는 10가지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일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요, 공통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10가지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꼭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따라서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러니까 그 일을 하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대로 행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냥 되어지는 일은 하나도 없고요. 반드시 그 재앙이 시작되기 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기 위하여서 일하시기 전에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나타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말씀을 읽어야겠어요? 그냥 나중에 몰아서 읽으면 되겠어요? 그래서 말씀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듣는 일에 힘을 써야겠어요? 그냥 나중에 조금 시간이 날 때 그때 몰아서 들어야겠어요?
지금 말씀을 들어야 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그 일들을 행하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읽은 것, 말씀을 들은 것을 통하여 딱 깨닫게 하셔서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온전하신 그 하나님이 내 마음 가운데 계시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들을 불순물들을 제거해 가신다라는 거예요. 불같은 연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우리의 고집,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의 판단, 우리의 경험, 우리의 생각, 이런 것들을 주님이 이 불같은 연단을 통하여서 찌꺼기를 불태우시는 거예요. 불살라 가시는 거예요. 근데 그 일들을 하기 전에 뭘 주신다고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읽고 있을 때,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아, 목사님 저는 말씀 읽어도 맨날 다 까먹어요. 읽을 때마다 새로워요. 상관없어요. 내 영이 하나님 앞에 순종한 자리는요, 성령님께서 내 영을 깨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령님이 생각나게 하시고, 성경은 기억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따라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담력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입을 열어서 성령의 충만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움을 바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입을 열어 성령님 나를 굴복시켜 주십시오. 성령님 나를 다스려 주십시오. 성령의 충만함을 주십시오라고 성령님 앞에 우리의 그 문제를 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깨달아지게 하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옆에 있는 공동체의 지체들을 통하여 듣게 하셔서, 아, 그렇구나, 하나님의 약속이 이 말씀 가운데 있구나. 그리고 그 말씀을 내 삶 가운데 그 환난의 때에 위로가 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깨달아지게 하시고 지혜가 되게 하시고 평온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앞에 소망을 가지고 그냥 말씀을 무슨 불경 읽듯이 쭉 읽는다고 우리 가운데 역사가 나타나는 게 아니에요. 그 성령님을 인정하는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읽을 때 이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양약이 되게 해주십시오. 꿀송이처럼 달게 해주십시오라고 성령님을 인정하고 성령님의 지혜를 구하는 거죠. 하나님 오늘 이 읽은 말씀을 성령님께서 내 삶 가운데 열매 맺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때 성령님께서 그 들은 말씀을 읽은 말씀을 내 삶 가운데 기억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고 평안하게 하셔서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동안 붙잡고 있었던 것, 이거 아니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했던 것들을 담대하게 놓게 하시는 거예요.
무덤에 던져버리게 하시는 거예요. 그 굳은 마음을, 반석과 같은 우리의 마음을 쪼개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장자를 하나님이 데려가시기 전에 마지막 오늘 보는 재앙이 뭡니까? 흑암의 재앙이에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막 하늘에서 막 우박이 쏟아지고 메뚜기가 날라오는 것이 얼마나 어마어마한 재앙입니까? 근데 그 재앙이 점점 점점 커져가고 깊어져가면서 나오는 아홉 번째 재앙이 뭐예요? 흑암이라는 거예요. 그럼 흑암이 뭐가 그렇게 문제가 되겠어요? 그냥 호롱불 켜놓고 있으면 되죠. 그런데 성경은 깊은 흑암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흑암이라는 것은 그 가운데 빛이 전혀 없다라는 것입니다. 빛 대신 주님이 없는 것이 가장 큰 재앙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 이 땅을 사는 것이 가장 두려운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집트 사람들은요, 애굽 사람들은요, 파라오 그 왕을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파라오, 바로는요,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믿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빛을 주는 해를 하나님께서 걷어가 버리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들이 숭배하고 있었던 바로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게 된 거예요. 왜요? 태양이 있어야 그 아버지 태양신을 등에 업고 다스리는데 빛이 없어져 버리니까, 태양이 없어져 버리니까 이제 바로의 왕의 권위도 없어져 버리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습관적으로 이렇게 딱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의뢰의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대상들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제거하십니다. 그것들을 없게 하세요. 그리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빛 대신 주님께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환난과 연단을 허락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곳에 불러주셨어요. 그리고 10가지 재앙에 대해서 듣게 해주셨어요. 지금 어떤 연단을 우리가 받고 있는지 알 수 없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하나님, 아이고 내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라고 말씀하시지 않으세요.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오늘 내가 너를 통하여 할 일이 있다. 이 땅에 내 뜻을 이룰 것이다. 너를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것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권세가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그 사랑과 은혜를 베풀어 알게 할 것이다. 오늘 우리를 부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먼저 우리 안에 있고, 우리 안에 내가 고집하고 주장하고 붙잡고 있는 것들을 주님께 반납하고, 그리고 여전히 나와 같이 이 땅 가운데 두려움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염려 가운데, 이 땅 가운데 자기의 중심적인 삶의 모습을 살아가면서 육의 사람으로 허덕이며 괴로워하며 고통하는 그 지체들 앞에 나를 세워주신 거예요.
하나님께로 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십니다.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라고 담대한 믿음의 선포를 통하여 이 땅에 허락하신 모든 공동체가 하나님의 나라로 회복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열 재앙을 통하여서라도 우리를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는, 그것이 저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귀하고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릴 때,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땅에 하나님께서 거저 베풀어 주신 은혜를 받으면서도 그것이 은혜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태양이 뜨고 그 태양이 빛나는 것을 보면서 늘 그렇게 아침마다 떠오르는 태양으로 당연한 것처럼 여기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애굽 사람들이 그 태양을 신으로 섬기고 그 바로를 그 신의 아들이라고 고백했으나 하나님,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것들을 잠깐 하나님이 거두어 가실 때 그들이 고백하게 하십니다. 아, 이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었다라고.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그 사랑과 은혜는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선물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이 사실을 믿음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고백하게 해주십시오. 세상의 다른 것들을 의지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만 할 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는 완악한 마음 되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다시 한번 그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하는 데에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여러 가지의 환난들, 불과 같은 연단들이 있습니까? 주님, 이제 나를 들어서 나를 온전하게 마음껏 사랑하시기 위하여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임을 고백합니다. 유태정 권사님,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그를 믿음으로 연단하여 주시고 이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 김종문 권사님 내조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성령님께서 강건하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이 땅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성결한 다음 세대들을 위하여, 우리 성경학교를 위하여, 우리 수련회를 위하여 기도할 때 동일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빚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연로하신 어르신들과 환우들, 또 우리의 공동체 허락하신 모든 기도의 제목들 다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은혜임을 선포하고 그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선포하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